스페어립을 가지고 맛있는 김치찜 만들어 줄 건데, 물에 담가서 핏물을 한 삼십 분 정도 빼줬습니다. 근막 제거는 젓가락 뼈 사이에 살짝 넣어서 들어 올리면은 벗겨지거든요. 뼈를 하나씩 나눠줘야 되겠죠. 키친타올로 닦아줄게요. 설탕 둘, 진간장 하나, 둘, 셋, 후추 넉넉하게, 술, 다진마늘 두 스푼, 생강 가루예요. 약간 식용유입니다. 하나, 둘. 양념을 만들어줘야죠. 양파 한 개, 대파도 썰어주시고 청양고추도 한 네다섯 개. 압력솥 양파, 대파 반 개 정도 깔아주세요. 갈비 넣어주시고 포기김치 반 포기씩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딱 김치 국물 한 컵, 들기름 하나, 둘, 셋, 고춧가루 두 스푼, 남은 양파, 대파, 고추까지 물 한 컵만 사골육수 가루 끓고 나서 이십 분. 와, 딱이에요, 딱. 김치찜 다 됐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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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진짜 정신 못 차린다.